안심하고 믿고 맡길 급여 아웃소싱 업체를 찾고 계신가요? 급여 아웃소싱, 제대로 된 파트너와 함께해야 합니다. 체계적인 컨설팅 노하우로 다져진 전문가 그룹 HCG가 하면 다릅니다. 전문성에 기반한 진단 자문 서비스, 검증된 시스템의 안정성 및 편의성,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고객 소통 및 협력, 전문성에 기반한 진단, 자문 서비스. 초기 셋업 과정에서 급여 프로세스 진단을 통해 잘못된 관행 또는 비효율 요인을 찾아내고 고객사의 최적화된 개선 방안을 제안합니다. 평균 십 년 이상의 에이치씨지 payroll specialist와 더블 체크 프로세스를 통해 정확한 급여 계산은 물론 놓치기 쉬운 오류 정보까지도 사전에 점검합니다. 또한 세법, 노동법 개정 등 경영 환경 변화 사항을 수시로 확인하고 구체적인 내용 안내와 적용안을 제시합니다. 에이치씨지와 함께하는 급여 아웃소싱은 고객사가 안심하고 핵심 업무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검증된 시스템 안정성 및 편의성. 에이치씨지의 급여 아웃소싱 서비스는 국내 오십만 이상 유저에게 이미 검증된 에이치씨지 e-HR 시스템인 휴넬과 제이드를 사용함으로써 정확하고 안정적인 급여 처리뿐만 아니라 민감한 개인정보에 대한 철저한 보안을 보장합니다. 에이치씨지의 급여 아웃소싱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편리한 유아이, 접근성과 범용성이 뛰어난 웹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객사의 직원은 웹 화면 또는 모바일로 쉽고 편리하게 급여 명세서를 조회할 수 있으며 급여 담당자 및 고객사 직원은 처리 결과 및 현황, 통계 등을 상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사의 니즈를 반영한 지속적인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통해 사용 편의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고객 소통 및 협력. Payroll specialist들은 고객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긍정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합니다. 에이치씨지 payroll 서비스 팀과 시스템팀은 긴급한 요청과 시스템 이슈에 대해 신속하고 구체적인 대응책으로 고객사 담당자와 긴밀하게 협력합니다. 에이치씨지는 시급한 고객의 마음을 헤아리고 진심을 다하는 고객사의 든든한 동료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이치씨지와 함께한 고객들은 전문성과 정확성, 안정성을 높이 평가하며 깊은 신뢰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에이치씨지 급여 아웃소싱 서비스는 비용적 요소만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사업 가치와 전략적 경쟁 우위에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믿고 맡길 급여 아웃소싱 파트너를 찾고 계시다면 에이치씨지 급여 아웃소싱에서 답을 찾으세요.